예, 질의에 앞서서 질병관리청 승격과 보건복지부 복수차관제 축하드리겠습니다. 질병관리청의 나성웅 차장님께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년도 국내 독감 백신 공급량은 이천구백육십사만 명분입니다. 전 국민의 오십칠 퍼센트에게 예방이 접종한 상황인 거죠. 일부에서 전 국민 독감 예방 접종을 하자 이런 주장이 있어서 어, 질병관리청에서는 구월 십육일 어제 확인한 자료에 의하면 어, 여러 업체들을 통해서 추가 독감 백신, 어, 생산이 가능하냐 확인했을 때 일양약품이나 에스케이사이언스, 보령, 한국백신에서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녹십자는 빨라야 이월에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정보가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제한된 우리 삼천여만 명분의 예방접종으로 정말 독감에 대해서 우리 국가가 안전할 것이냐, 즉 집단 면역의 효과가 있을 것이냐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권준욱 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실제로 집단 면역이라는 거는요, 면역이 없는 집단에서는 한 명의 감염자가 발생하더라도 그 전파 확산이 빠르지만 실제로, 어, 면역력이 충분한 집단에서는 감염자가 한 명 발생하더라도 대부분 감염되지 않고 면역력이 없는 사람까지 보호할 수 있는 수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가의 오십칠 퍼센트 예방접종, 독감으로 봤을 때는 집단 면역 효과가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예, 그 기초 재생산 지수를 비교할 때 오십칠 퍼센트의 접종이 이루어지고 그중에 항체 형성률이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이루어진다고 볼 때 전문가들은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 이상만 항체가 형성돼도 인플루엔자의 지역사회 유행을 막을 수 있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의학적으로 그리고 정책적으로 검토를 했을 때 전 국민 독감 백신이 꼭 필요한 사항은 아니라는 것에 대한 답변으로 제가 이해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각에서는 쥐어짜서라도 추가 생산해서 내년 초에라도 독감 접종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늦은 접종이 의미가 없는 이유는요, 피피티를 봐주시면요, 우선 백신 접종 후에 항체 생성까지는 최소 이 주 이상이 걸립니다. 어, 그리고 무료 접종을 기다리다가 오히려 그동안에 적정 시기를 놓쳐서 감염의 우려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올해 초의 경우에는요, 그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 즉 독감이 종료되는 시점이 삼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전년 대비해서 삼 개월이나 빨랐기 때문에 늦은 접종이 의미가 의학적으로도 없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방접종의 대상을 고민을 할 때는요, 이런 의학적인 우선순위에 대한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질병관리의 지침에 의하면 어, 독감 예방접종의 우선순위는 우선은 노인, 그리고 소아 영유아, 임신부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만성질환자와 이런 의료기관 종사자, 그리고 영유아를 돌보는 자 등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책적인 검토를 할 때는 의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어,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삼 차 추경에서요, 무료 대상을 지난해보다 오백만 명을 확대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 십팔 세까지 그리고 육십이 세 이상 어르신까지 접종 대상을 확대한 바도 있습니다. 어, 대상 범위의 확대를 그래도 고려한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최소한 의료기관의 종사자들, 특히 코로나십구에 대응하고 있는, 어, 이런 젊은 의사들, 최전방에서 일하는 여러 보건 의료인들과 의료기관 종사자들에 대한 무료접종 확대는 고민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독감에 대한 의심 환자가 발생했을 때요, 진단을 어, 저도 사실 독감 치료와 여러 가지 백신 접종을 하던 의료인으로서 어, 독감이 의심 환자가 왔을 때 이런 진단을 수시간 내에 빠르게 할 수 있고, 실제로 확진이 됐을 때는 타미플루나 기타 여러 주사제와 경구약으로 급여 치료가 가능하다는 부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안정적으로 독감에 대해서는 우리 진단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건의료 정책은 정책의 실현 가능성과 의학의 타당성을 바탕으로 수립이 되어야 되고요. 방역은 정치가 목소리를 높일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는 많은 전문가들이 굳이 전국민 확대가 필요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문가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결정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런 정치적인 공세가 있다 이러면 국민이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방역 당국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뭐, 뭐
예, 그 의원님, 제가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저희들이 이미 올 그 일월, 이월 달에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이미 삼월 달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올 가을에 대비해서 독감 백신을 어느 정도 맞히는 게 좋을지를 여러 차례 논의를 했습니다. 제가 직접 어, 독감 백신을 생산하는 공장을 직접 방문도 하고 그러면서 전문가들의 의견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국민들 확보되면 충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국민 전체의 반 이상을 독감을 맞춘 나라가 없습니다. 인플루엔자에 대해서. 그래서 저희들은 그나도 조금 더 국민들의 어떤 수요를 감안해서 십 퍼센트 포인트 더 높여서 육십 퍼센트까지 보장을 이제 확보를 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칠월 달에 이 차 추경에서 다시 그, 어, 정부가 무료 접종하는 대상이 늘어나면서 다시 한번 생산 공장을 찾아가서 더 확보가 가능한지, 수출을 제한할 수 있는지 등등을 다 검토를 했습니다.
최대로 확보할 수 있는 맥시멈 양이 지금 또 우리가 확보한 이천구백육십만 도즈고요. 그리고 그것도 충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의학적으로는 판단해서 과도하게 저희들이 비축한 상태이고 그 이상은 정말 필요 없다는 것이 의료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걸 뭐 갑작스레 준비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삼월 달부터 면밀하게 준비를 해왔고 제가 심지어 그 말까지 했습니다. 작년에 이백십만 도즈가 폐기가 되었습니다. 그 앞에는 이백칠십만 도즈가 폐기가 되었고 올해 우리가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면은 상당히 많은 분량이 또 폐기가 될 겁니다. 사용되지 못하고. 그랬을 때 폐기되면 반드시 질책을 받습니다. 왜 이렇게 과도하게 준비했느냐. 근데 올해는 과도하게 준비해서 질책을 받더라도 혹시 모자라서 겪을 수 있는 사회적 불안을 생각한다 그러면 오히려 오백만 도즈를 더 많이 확보해서 비난을 받겠다 하고 더 준비한 것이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실 더 이상은 독감에 대해서 별 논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학적으로든 실질적으로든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어서 김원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